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오늘 어, 화요일 새벽에는 사무엘상 구 장 말씀을 통해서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라는 제목으로 어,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구 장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 팔 장 내용에서부터 이렇게 내용을 함께 또 살펴보면 이스라엘이 백성이 이제 왕을 요구합니다. 왕을 요구, 누구에게? 선지자 사무엘에게. 선지자 사무엘은 이제 백성들을 다스리다가 나이가 많이 들었어요. 많이 들었고, 선지자 사무엘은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예, 굽게 판결하지 않고, 굳게 판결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그 당시 왕이 없던 시대에 백성들의 이렇게 민사소송의 문제가 있으면 누구에게 와서 이 문제를 풀었느냐면 선지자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에게 와서 우리가 이런 갈등과 다툼이 있는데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달라고 하면 선지자 사무엘, 사무엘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아주 공정하게 잘 판결해 주셔서 백성들의 시시비비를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잘 이렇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근데 사무엘이 나이가 이제 많이 들다 보니까 다 그 일들을 수행할 수가 없고, 누가 이 일들을 수행하느냐면 사무엘의 아들 두 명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사사 역할을 이렇게 또 감당하게 되는데, 그런데 이 두 아들은 굽게 판결하였습니다. 굽게 판결했다라고 하는 것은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고 한쪽 편에 치우쳐서, 오늘날 또 보면 정치를 보면 자기의 목적에 맞게끔, 자기 당에 맞게끔 한쪽으로 치우쳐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공정하게 해야 되는데 공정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래서 한쪽으로 치우쳤는데 그 치우침이 자기 이익에 따라서 돈과 뇌물을 많이 주면 이익을 받고 이 돈과 뇌물을 주는 쪽의 말을 듣고 공정하지 아니하는 쪽으로 이렇게 일을 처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가 굉장히 합당하지, 맞죠? 합당한데 오늘 성경에서 보면 이유가 합당한데, 그래서 사무엘에게 와서, 나이가 들었던 사무엘에게 와서 너희 자, 당신의 자손 자녀들이 일을 똑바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람들을 싹 갈아치우고 왕을 뽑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요구를 했습니다. 왕을, 그래서 백성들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틀린 것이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일이 합당하지 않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새로운 왕을 요구하는 백성들을 기뻐하지 아니했다. 사무엘이 기뻐하지 아니했다. 우리는 많은 생각할 필요가 좀 있겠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 눈치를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이 기도 중에 하나님 참 갈등이 심하네요. 백성들은 이렇게 저에게 찾아와서 이것을 요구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무엘아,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어라. 하나님의 뜻이 그렇습니다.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 들어주어라. 하지만 왕을 뽑았을 때, 왕을 뽑았을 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문제점에 관해서 반드시 이야기해 줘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을 요구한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니었는데 백성들이 요구를 하니까 한번 허락해 준 거예요. 그래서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너희들이 왕을 요구, 강력한 왕을 요구하지. 예, 근데 그 왕을 뽑게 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너희들의 아들들이, 너희들 아들이 왕을 뽑았으면 왕이 마차를 끄는데 앞에서 끌어줘야 될 것이다. 그리고 밭에서 수고한 모든 곡식들의 재산들을 왕에게 바쳐서, 세금을 바쳐서 왕에게 바쳐서 왕은 그것을 가지고 왕의 부하들에게 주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의 딸들은 왕들의 신하들의 음식을 하게 될 것이다. 가만히 들어보니까 자기들이 유익을 위해서 왕을 뽑으면 자기들에게 유익이 많이 올 것 같고 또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강력한 왕권 제도를 이렇게 허락, 이렇게 주세요 라고 이렇게 요구를 했지만은도 하나님을 통해서 선지자 사무엘에게 주시는 말씀은 그렇게 하였을 때 문제점이 많이 일어나고 너희들의 안녕과 평화와 행복, 행복이 그렇게 많이 주어지지 아니할 것을 말씀하게 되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에 이렇게 십육 세기 보면 마키아벨리아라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왕정정치, 중앙집권정치. 그래서 이걸 생각을 하면 마키에, 마키아벨리라는 사람이 이 이탈리아, 고대 이탈리아의 사람인데 군주론이라는 책을 이렇게 썼거든요. 제가 그 책을 한번 다 읽어보게 되었는데, 이 군주론, 르네상스 시대의 말기인 이탈리아, 이탈리아의 사상가인데, 고대 이탈리아 정부를 보면 이제 피렌체 정부라고 있습니다. 피렌체 공화정의 서기관으로 일을 했던 사람, 공화정이 있는데 거기에서 서기관으로 일했던 사람인데, 당시 이탈리아는, 고대시대 이탈리아는 지금 하나의 정부로 만들어져 있지만도 수많은 도시 국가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도시 국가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갈등들이 많았는데, 서기관으로서 딱 보니까 야, 나라가 강해지기 위해서는 이 도시 국가들이 하나가 되면 강력한 권력을 가진 군주에 의해서 통일국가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더 행복이 많아지지 않겠는가, 백성들이 더 강한 백성이 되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하면서 서기관의 입장에서, 서기관의 입장에서 군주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적어놓은 책이 바로 군주론이라는 책입니다. 이러한 국가가 생기면 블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왕권, 강력한 왕권 정치를 요구했느냐면 블레셋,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있잖아요. 블레셋에게 전쟁이 있었고 또 법궤도 빼앗겼잖아요. 자기보다 강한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 주변에 강력한 블레셋이 있는 거예요. 강력한 블레셋, 주변의 나라들이 다 왕들이 있는데 우리도 이렇게 강한 나라들 사이에 틈바구니에 우리나라처럼 끼어 있는데 왕정 정치를 해야지만이 이 마키아벨리의 이 군주론, 강력한 왕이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그들로부터 우리의 복지와 안녕을 보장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구 장 말씀은 이 팔 장 말씀에 이어서 왕을 원하는 백성들에게 왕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가 나타나게 됩니다. 왕을 뽑아야 되잖아요. 근데 왕을 뽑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스라엘 나라의 첫 번째 왕이 사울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사울의 아버지 기스, 사울은 베냐민 지파인데 아버지니까 이 기스라는 사람은 베냐민 지파에 살았는데, 베냐민 지파에 살고 있는 그 사, 사무, 사울, 그리고 선지자를 만나야 되잖아요. 선지자를 만나야지 기름 부음을 주어서 왕을 세우는데 이 일들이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 과정과 섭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구 장 말씀 가운데 들어가면 우선 기스 집안에 아주 유력한 사람이 있었는데, 유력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때 그 당시 부와 권력을 가진 사람, 특별한 보호장치가 없잖아요. 오늘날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치안, 치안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때 그 당시에 왕정이 없는 상태에 특별한 보호장치가 없는 상, 시대 가운데 유력한 사람이었더라. 성경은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유력하다라고 하는 것은 돈이 있고 개인 군 사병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개인 사병이 있었던 그런 기스 집안의 아들이었던 사울에게, 사울의 가정 가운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냐면, 자기 사울의 아버지를 기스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이 기스 집 안에 가장 소중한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강하다, 힘 있다, 소중한 것은 어떤 것이냐면 그때 그 당시에 말 대신에 뭐가 있었냐면 암나귀들, 성경에 나귀들이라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했지 않습니까? 나귀는 평화의 상징이거든요. 근데 이 평화라고 하는 것은 부와 권력이 많이 있으니까 평화가 유지되는 것이 세상의 논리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이 기스 집안에 암나귀가 한두 마리가 아니라 암나귀들이 있었는데 암나귀들을 잃어버렸다. 부와 권력을 상징하는 강력한 그러한 통치 수단인 이런 암나귀들이 갑자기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스 집안 사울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암나귀들이었습니다. 이것이 힘이었고 힘이 있어야지 평화가 유지된다라고 생각하였던 그 암나귀들이 가장 소중한 것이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일반적으로 무엇입니까? 돈이죠, 맞죠? 모든 사람에게 일반적으로는 돈이잖아요. 돈이 있어야지 평화가 유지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따뜻, 이 평화가 유지된다는 것은 추운 겨울에 보일러를 떼어야 되는데, 집이 있어야 되는데, 집을 돈이 있어야 사고, 집이 있지만은 또 보일러를 떼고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는 따뜻한 것, 추위는 불안한 거잖아요. 따뜻하고 집이 있는 것은 평화로운 거잖아요. 이 평화를 유지하는 것은 바로 이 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암나귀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암나귀들이 그때 그 당시 추위를 이기고 전쟁을 이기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덮을 수 있는 큰 힘의 배경이 암나귀들인데 이 암나귀들이 갑자기 사라졌다. 내 눈앞에서 사라지게 됐다. 자기가 의지하는 것들, 이것이 평화인데, 이것이 기쁨인데, 기쁨과 평안을 주는 그런 근원들이 내 눈앞에서 사라졌을 때 과연 이것은 어떤 의미인가? 우리는 굉장히 어리둥절하잖아요. 갑자기 돈이 사라지고 갑자기 소중한 것들이 사라지게 됐을 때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인데 아버지가 안절부절하고 아버지의 가장 근간이었던 암나귀들이 사라지게 되었을 때 사울은 아들로서 아버지의 권위와 권력을 유지시켜 드리기 위해서 암나귀들을 찾으러 갑니다. 돈을 벌러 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돈을 찾아와야 되는 거예요. 그 힘과 권력을 찾아와야 되는 거예요. 이 암나귀를 찾아, 찾기 위해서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를 두루 돌아다닙니다. 두루 돌아다니고 샅샅이 다 뒤졌지만은도 암나귀들이 눈에 띄지 않습니다. 발견되지 않습니다. 얼마나 이 암나귀들이 소중했으면 베냐민 곳곳을 한 지금으로 친다면 강원도 우리 원주 살고 있는 지역 다 뒤져도 없는 거예요. 강, 근데 원주만 뒤지면 되는 것이 아니라 원주를 뒤지고 평창을 뒤지고 다 뒤에 뒤져야 되잖아요. 근데 강원도 또 저기 삼척까지 가야 되잖아요. 굉장히 많은 땅을 두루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애를 많이 썼겠습니까? 그런데 선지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디까지 가게 됐냐면 선지자 사무엘이 살고 있는 숲 땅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강원도를 다 뒤지고 경상북도쯤까지 내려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그 도, 이 지도로 한다고 하면 강원도를 샅샅이 뒤지고 경상북도 봉화군 정도, 그 굉장히 거리가 멀잖아요. 이 평화 권력의 상징인 이 권력을 찾기 위해서 봉화까지 내려갔다. 굉장히 애를 많이 쓴 거죠. 근데 봉화 근처까지 가게 되니까 이 자기의 사환이 어? 주인님, 사환과 같이 찾으러 갔는데, 주인님, 우리가 이 잃어버린 나귀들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먼 곳까지 왔는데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 나귀들을 찾을 수 없는데 지금 우리가 와 있는 이 숲 땅이라고 하는 곳, 이 경계 지점에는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사무엘이 살고 있습니다. 아, 사무엘이 이곳에 살아서? 근데 선지자를 만나려고 하면 예물이 있어야 됩니다. 돈이 있어야 됩니다. 돈을 가지고 나왔지만은도 이 강원도 전 지역, 베냐민 땅 전 지역을 돌, 돌아다니면서 여관비도 쓰고 이렇게 호텔비도 쓰고 식비도 쓰다 보니까 돈이 남아있지 않는 거예요. 아, 나, 내가 선지자를 만나려면 반드시 예물이 있어야지, 돈이 있어야지 만나게 되는데 그 예물이 나에게는 한 푼도 없다. 이러니까 사환에게, 아, 아직 은 한 세겔 사분의 일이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돈이면 선지자를 만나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선지자를 만나는 거지 않습니까? 선지자를 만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이거든요. 고대시대 가운데.
우리 가정에 왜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는가? 왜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는데 어디에 가면 찾을 수 있을까? 선지자에게 가서 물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분의 일 정도 되는 그런 은 세 개를 가지고 선지자의 마을을 찾아갑니다. 마을 입구에 도착을 하니까 한 여인이, 한 여인이 이렇게 있는데 선지자를 어디로 가면 만날 수 있는가? 저, 뭐 저 산당 위에 올라가면 선지자가 제사를 예배를 드리려고 올라갔고, 올라간 이유 가운데 화목제를 드렸는데 화목제물 이유 가운데 축복기도 할 때 많은 사람들과 함께 얼굴을 볼 수 있는 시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결국은 그 산당 입구 화목제물을 나누는 그런 장면까지 오늘 본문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제 허락을 내주시는 것이죠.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니까. 근데 그 첫 번째 왕이 누구입니까? 사울. 근데 그 왕을, 왕에게 기름을 붓기 위해서는 선지자 사무엘을 만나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만나게끔 하기 위해서 저 베냐민 땅에 있는 사울 가정 가운데 무엇을 갑자기 없앴습니까? 암나귀들. 우리가 우리 입장에서 암나귀들이 없어졌어. 권력이 없어졌어. 돈이 없어졌어. 내 자식이 없어졌어. 소중한 것을 잃었기 때문에 안절부절해서 이것을 찾기 위해서 움직였는데, 이런 움직이게 되는 문제가 있을 때는 움직이는 거지. 이런 움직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섭리해서 결국 이 섭리를 통해서 어디까지 오게 하느냐면 선지자 사무엘이 살고 있는 숩 땅까지 오게 해서 이 두 사람이 만나서 기름 붓고 왕을 세우는 하나님의 섭리하심, 계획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나에게 우리의 가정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잃어버릴 때, 아, 문, 이 잃어버린 걸 찾기 위해서 우리는 하루 이틀은 찾지만 더 쉽게 찾아지지 않을 때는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아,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거다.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는 잃어버린 걸 찾기 위해서 나, 나로 하여금 내가 서 있는 장소를 떠나게 하시고 이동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어디까지 이끄실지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라고 기도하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찾아 움직이다 보면 결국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앞으로 어떠한 사명을 감당해야 될지를 알게 하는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 너무 당황하지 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섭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물으면서 기도하면서 움직여 찾아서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사무엘 구 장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게 하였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있고 섭리 가운데 있고 우리를 있는 자리에서 이끌어내어 누군가를 만나게 하여 그 사람으로 하여금 어떠한 중요한 소식을 듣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잃어버렸을 때, 돈을 잃어버렸을 때, 권력을 잃어버렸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단순하게 아파하며 힘들어하기보다 왜 이런 일을 허락하실까? 하나님의 어떤 계획하심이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성도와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